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유튜브 보고 따라서 말하기 연습해 볼게요. 오늘 유튜브는 한국어 한 조각 보고 요즘 포스카 오늘 초급 팟캐스트에서는 봄에 대해서 이야기한 건데요. 그럼 오늘도 잘 들어보세요. 요즘 여러분 고향은 날씨가 어때요? 한국에는 봄이 왔어요. 날씨가 아주 따뜻해요. 한국은 사계절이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에요. 그 중에서 저는 봄을 가장 좋아해요. 한국의 봄은 삼월부터 오월까지예요. 봄에는 날씨가 아주 좋아요. 하늘도 맑고 공기도 따뜻해요. 봄이 되기 전에 비가 오는데 이 비를 봄비라고 불러요. 봄비가 내린 후에는 날씨가 따뜻해지고 봄꽃이 피어요. 저는 봄꽃 중에서 벚꽃을 가장 좋아해요. 벚꽃이 필 때 여기저기에서 벚꽃 축제도 해요. 봄에 사람들은 꽃 구경을 하러 가요. 날씨가 좋아서 소풍을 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저는 봄이 되면 야외 활동을 많이 해요. 등산을 하면서 봄꽃을 구경해요. 한강에서 달리기를 하거나 자전거도 타요. 봄에는 이렇게 즐길 거리가 많아서 좋아요. 봄에는 활기찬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 삼월에는, 삼월에는 새 학기가 시작돼요. 그래서 학교는 학생들도 북적여요. 봄에는 특별한 기념일도 많아요. 특히 오월에는 어린이날, 아버지날, 스승의 날이 있는데 이 날에는 사람들에게 감사 인사를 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활기찬 봄을 좋아해요. 여러분은 사계절 중에서 어느 계절을 가장 좋아해요? 여러분 나라에서 사람들은 봄에 무엇을 해요? 한국어로 이야기해보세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팟캐스트를 듣고 한국어 조각 유튜브 채널에도 와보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